아래 거 연립해서 바로 해 구하면 돼서 넘어갈게요. 유형 18번 합니다. 자, 저 연립부등식의 해가 이 부등식의 해와 같을 때 이 부등식부터 구해보자. 마이너스 1 하니까 바로 마이너스 1에서 x가 2 사이. 저 부등식의 해가 이런 거와 같을 때 그때 바로 A 값의 범위를 구하라가 문제야. 위에 거 풀어보니까 마이너스 3, 1 하니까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1 0보다 작다. 마이너스 1에서 x가 3 사이 이렇게 나오고, 아래 거 <clears throat> 2에서 x가 a 사이 또는 a에서 x가 2 사이 둘 중에 하나일 거야. 그럼 먼저 마이너스 1과 3까지 그려보자. 수직선에 이렇게 그렸고 공통인 해가 마이너스 1과 2 사이여야 돼. 그러니까 어때야 되냐? 요래야겠지. 그래야 a에서 2까지 해야, 그래야 마이너스 1에서 2까지가 이렇게 나와지겠지. 그래서 a가 여기 있고 2가 여기 있어서 a에서 2까지 그래야 연립한 해가 마이너스 1과 2 사이 나오겠지. 그럼 a가 마이너스 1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겠지. A가 더 왼쪽에 있으면 되잖아. 자, 등호 따로 생각하라 했어. A가 마이너스 1이어버리면 그럼 얘도 A가 마이너스 1이면 마이너스 1과 2 사이, 얘도 마이너스 1과 3 사이 되지. 등호 넣어야죠. 자, 꼭 등호 조건은 따로 생각해서 실수하지 말고 풀어가야 됩니다. 자, 유형 19번. 유형 19번 얘도 중요합니다. 하니까 유형 19번도 얘도 꼭 이 유형들 다 풀어두시길 바랍니다. 이것을 만족시키는 정수 x가 3개래. 이걸 만족시키는 정수 x가 3개일 때 a값의 범위를 구하라. 먼저 위에 것부터 풀면 위에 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 2 2 3 6 이하. 위에 거 이렇게 풀었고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나오니까 1 이상 a 이하 또는 a 이상 x가 1 이하. 자, 아래 거 풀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먼저 2에서 6까지 그림 그려놓자. 이렇게 그려놓고 A에서 1까지 여봐. A에서 1까지면 해가 없겠지. 그러니까 얘 안 돼. 자, 얘 초록색으로 갑니다. 1 이상 A 이하야. 1 여기 있고요. A까지. 근데 정수해가 3개야. 3개 체크 먼저 하라 했어. 3개 뭐가 되겠니? 2, 3, 4, 5 이렇게 있는데 바로 해가 2와 3과 4 이렇게 들어가겠지. 그래서 1 이상 A 이하, A가 바로 여기 A가 들어가지면 되겠지. 그럼 A가 4와 5 사이야. 그 다음에 등호일 때 생각하자. A가 4여봐. 그럼 A가 4여버리면 4 이하잖아. 4까지 딱 들어가지. 되지. A가 4여도 돼. A가 5여버리면 5 이하니까 2, 3, 4, 5 4개가 돼버린단 말이지. 3개를 만족해야 되니까 5보다는 A가 작아야지. 그래서 답은 A가 4 이상 5 미만. 이렇게 나와지는 거고요. 유형 20번 그냥 식만 세워서 풀면 돼서 넘어갈게요. 유형 21번 2차 방정식 이것이 허근을 갖도록 하는 거. 허근을 가지니까 판별식이 어때야 돼? 0보다 작아야겠죠. 판별식이 0보다 작다 풀면 돼서 넘어갈게요. 유형 22번. 자, 여기서부터 우리 근의 분리 내가 프린트 주고 영상 보라고 꼭 했던 거 한판축 생각하는 거. 자, 꼭 기억하시는데요. 문제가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음수일 때 x가 알파와 베타라는 해를 갖는데 알파와 베타가 둘 다 음수 이렇게 가질 조건. 자, 어찌하라 했냐? 이거는 조건 세 가지. 얘가 쉽습니다. 판별식 서로 다른이라는 말 없으니까 0 이상. 두 번째, 알파 더하기 베타 음수. 세 번째, 알파 베타 양수.
두 근이 다 음수니까 음수와 음수 더하면 음수고 음수 음수 곱하면 양수고 근 존재해야 되니까 판별식 0 이상이고. 자, 이걸로 해서 풀어가는 거 간단하게 식만 세우고 부등식은 여러분들이 수직선으로 그려서 하세요. 판별식, 짝수 판별식 갑니다. B 반의 제곱 마이너스 AC 가 0 이상이다. 알파 더하기 베타 마이너스 a분의 b 하니까 마이너스 2의 n-1이 음수다. 마이너스 곱하면 n-1이 양수다. 이런 식으로 가지겠죠. 그 다음에 알파 베타 m 더하기 5가 양수다. 얘, 얘, 얘 세 개 다 만족하는 거. 자, 이 똑같은 문제를 다시 한번 풀이할게요. X제곱 더하기 2의 n-1의 x 더하기 m 더하기 5는 0. 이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음수일 때 내가 어찌 알아 했냐? 이 방정식이 두 근이 음수다. 이 함수가 x축과 음수인 데서 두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해석하라 했어. 이 방정식이 음근 두 개를 갖는다. 이 함수가 x축과 음수인 데서 두 점에서 만난다. 아래로 볼록하니까 이렇게 가. 함판축 생각하라 했어. 함수값 F0은 양수, 판별식 0 이상, 축 0보다 작다. 축 왼쪽에 있으니까. 그럼 요거 조건 따지면 얘랑 조건 같아집니다. 이 문제는 얘가 편한데 두 근이 1보다 작을 때 두 근이 뭐 1보다 클 때 그런 문제 때문에 한판축 요거 생각하는 거. 자, 근의 분리 내가 꼭 영상 보라 했으니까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요. 유형 23번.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1보다 작을 때 k의 범위를 구하라. 이 방정식의 해가 알파와 베타인데 얘가 1보다 작대. 방정식으로 못 푼다 했다. 이걸 어찌 해석하라고? 이 함수가 아래로 볼록한 함수야. 근데 x축과 1보다 작은 데서 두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간다. 이렇게 해서.
이 방정식의 해가 1보다 작다. 이 2차 함수가 1보다 작은 데서 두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해서 자, 함판축 생각하자. 함 F1은 양수, 판 두 점에서 만나지. 여기서 서로 다른 두근 그런 말 없잖아. 판별식 0 이상, 축 1보다 작다. 요게 조건 세 가지. 빠르게 F1 1 넣어. 1 마이너스 2k 더하기 2 마이너스 k가 0보다 크다. 이거 부등식 체크하고요. 판별식, 짝수 판별식 쓰면 k제곱 마이너스 2의 얘가 0 이상이다. 이거 풀고 축 마이너스 2a분의 b 하니까 k가 1보다 작다. 요게 축 x-k의 제곱이니까. 자, 문제 마지막 겁니다. 4차 방정식 얘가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가질 거. 이 문제를 딱 보니까 얘가 무슨 식이냐? 바로 상수 x제곱 x4제곱 있는 복이차식이야. 복이차식이니까 x제곱을 t로 치환한 다음에 t제곱 더하기 mt 마이너스 m 더하기 3은 0. 자, 여기서 일단 t값이 두 개가 나와야지 여기서 x가 4개가 나오는데 우리가 뭘 생각해야 되냐? 서로 다른 4개의 실수야. 예를 들어 볼게. T가 만약에 4와 마이너스 1이 나왔다라고 하자. 그럼 여기다 4 넣지. 그럼 x제곱은 4 하면 x는 풀마 2라는 실근 나와. 근데 만약에 여기다 t자리에 마이너스 1을 넣지. x제곱은 마이너스 1 하면 풀마 i라는 허근이 나와. 그래서 x가 서로 다른 4개의 실근이 나오려면 여기서 t가 바로 서로 다른 양근 두 개가 나와야 돼. 얘가 서로 다른 양근 두 개가 나와야 양수 두 개를 넣으면 x가 실근 두 개씩 나와서 서로 다른 네 개의 실근이 나와지는 거야. 자, 그럼 서로 다른 양근 두 개 가질 조건 예, 세 가지. 1번 판별식 0보다 크다. 2번 알파 더하기 베타 0보다 크다. 3번 알파 베타 0보다 크다. 얘가 조건이야. 자, 이 문제 똑같은 문제 바꿀게요.
문제가 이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과 서로 다른 두 개의 허근을 갖고 싶어. 그러면 여기서 t값이 어때야 되냐? t가 양근, 양근 하나, 음근 하나 이렇게 나와야지. 양수인 거 넣어야 두 개의 실근, 음수인 거 넣어야 두 개의 허근 이렇게 나와진단 말이지. 그럼 이 방정식이 양근 하나, 음근 하나 가질 조건은 알파 베타가 음수이다. 여기 조건 끝이야. 알파 베타 곱한 게 음수이다. 그러면 양근 하나, 음근 하나 갖는 거 조건 끝. 이렇게 되어집니다.